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내시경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효천내과의원 원장 박상현입니다. 내시경 처음 들어간 사진이고요. 이쪽이 기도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식도입니다. 식도 쭉 보고 있는 사진이고요. 여기서부터 안쪽이 위, 바깥쪽이 식도입니다. 식도가 하얗게 변색이 돼 있어서 역류성 식도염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위 막 들어온 사진이고요. 이 위에 꼭대기 부분입니다. 위 천장 부분이 약간 빨그작작합니다. 이 부위고요. 헬리코박터균 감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빨그작작한 점이 전반적으로 퍼져 있는 것이 헬리코박터 위염의 특징입니다. 위 아래쪽으로 내려갔고요. 이 구멍 통과하면 여기 통과해서 12지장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12지장으로 넘어갔고요. 첫 번째 부분 이쪽으로 들어가면 두 번째 부분 담즙액, 췌장액 나오는 부분까지 살펴보고 다시 나오는 것입니다. 위 아래쪽 부분인데요. 색깔이 균질하지가 않은 것은 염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다 이 정도 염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를 보면 조금씩 이렇게 선이 좀 보이는데요. 이것도 역시 위 점막이 부어서 나타나는 소견으로 헬리코박터균 감염 가능성이 높을 때 이런 소견이 보입니다. 네, 선 논바닥 갈라진 것처럼 보이시죠? 지금 유턴을 해서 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위 줄이 보이고 있고요. 쭉 위 위쪽으로 위가 이쪽이 소만, 이쪽이 대만입니다. 짧은 쪽 소만을 먼저 살피면서 올라가는 것이 정석입니다. 쭉 올라가서 이 줄 뒤에 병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돌려가면서 줄 뒤까지 다 확인하고요. 기저부라고 위 꼭대기 부분입니다. 발적이 좀 있어요. 빨간 점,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의심이 됩니다. 다시 이제 정면상으로 위 아래쪽부터 쭉 올라오면서 아까 한번 봤지만 다시 한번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주름이 있는 쪽이 이쪽 대만, 없는 쪽이 소만입니다. 여기도 이런 패턴을 보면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의심됩니다. 그래서 헬리코박터균 검사를 지금 하려고 조직검사 기구를 넣었고요. 이렇게 벌리면 6mm 정도 됩니다. 이걸로 살짝 조직을 얻어서 균 검사를 했더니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헬리코박터균 감염된 분들은 50배까지도 위암 발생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치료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이분은 젊은 분이기 때문에 치료하는 것이 좋고요. 가족끼리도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가족들이 위내시경 검사할 때도 헬리코박터균 검사를 하도록 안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1년쯤 후에 다시 한번 내시경 해보면 이런 병변들이 많이 좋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가 나빠지는 것을 2단계에서 차단해서 다시 복구시키게 되는 것이죠. 다시 이제 식도 쭉 나오고 있고요. 네, 쭉 나오고 있습니다. 식도 나올 때 휘리릭 빼버리면 식도를 하나도 못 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느리게 빼야 식도에 있는 암, 작은 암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사가 잘 종료되었습니다. 효천내과의원에서는 질적으로 향상된 내시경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내시경 기계로 선명한 영상을 얻고 내시경 검사 중에 놓치기 쉬운 부분을 천천히 잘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